예.
어려운 거 아니냐.
오늘.
국민을.
김정은 위원장이 어젯밤 기차로 4차 방중에 나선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2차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중국과 비핵화 협상, 대북 제재, 그리고 또 경제 발전에 대한 이런 논의들을 하기 위한 방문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이번 4차 방중으로 한반도 비핵화에 큰 진전이 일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지난해 세 차례 중국을 찾았는데 이때마다 남북관계와 북미관계에 큰 진전이 있었습니다. 지난해 3월 방중 이후 판문점에서 역사적인 남북 정상회담이 열렸고 이를 기점으로 남북관계가 급진전되었습니다. 5월 방중 이후에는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 본격적인 비핵화 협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4차 방중을 통해 조만간 있을 2차 북미 정상회담에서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를 위한 새로운 모멘텀이 만들어질 것을 기대합니다. 한반도 평화의 시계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이때 국회도 제 역할을 해야 합니다. 민족사적 대전환기에 국회가 평화를 앞당기는 노력을 하지 않는 것은 직무유기입니다. 미국 등 한반도 주변국을 상대로 초당적인 의회 외교에 더 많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어제 여야 원내대표 회동에서 제안했듯이 국회 차원에서 김정은 위원장의 서울 답방과 국회 방문을 환영하는 결의안도 함께 추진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를 위한 노력에 여야 구분 없이 초당적인 협력을 간곡히 호소합니다.